흑석 자이 삼백이십삼 동 중층 이 호 라인 남동향으로 개방되어 있는 그러한 구조를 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우측과 정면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으로 틀면 앞에 두 개의 작은 방이 있겠죠. 자, 이렇게 두 개의 작은 방이 있는데 첫 번째 작은 방을 보면 그, 어, 거울이 보이죠. 거울이 보인다는 것은 붙박이장이라는 거죠. 붙박이장. 그런데 여기서 좋은 점이 하나 발견됩니다. 무엇일까요? 여기서 보면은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은 창문이 위쪽에 있어서 베란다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층은, 이 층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를 나가볼까요? 베란다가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죠. 그리고 위에 보면 이렇게까지 있습니다. 이 위층은 베란다가 없는 구조가 되겠죠. 그렇지만 이 층, 이 층은 어, 베란다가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죠. 작은 방이면서 붙박이장이면서 베란다까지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을 보면 역시 거울이 없어서 붙박이장은 없지만, 어, 통상적으로 이 베란다가 있었죠. 역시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고 옆에 보면 단지 내 도로가 시원하게 보입니다. 저 멀리 크리스탈 조-, 어, 조각물도 보이죠? 저기 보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 저런 이 시원한 조망도 보입니다. 그리고 역시 앞에 보면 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작은 방을 지나면 끝에 뭐가 있었죠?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역시 화장실, 욕실, 샤워실과 수납 공간, 어, 싱크, 어, 뭐죠 이게? 세면기, 좌변기 이런 게 다 보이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장실을 등지고 앞을 보면 역시 뭐가 보인다? 거실이 보인다. 거실 창문이 보이죠? 자, 거실 창문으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좌우측, 우측의 현관과 좌측의 작은 방을 경유해서 딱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서 좌측 틀면 뭐가 나오죠? 주방시설이 보이죠? 주방시설에는 뭐가 있죠? 두 대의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수납 공간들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콕 찍어서 뭐가 있다? 오븐을 놓을 수 있는 자리, 그리고 후드, 그 다음에 티비, 그 다음에 싱크대가 되겠습니다. 싱크대. 자, 설거지하면서 보실 수 있는 풍경은 이렇게 보입니다.
자, 주방 옆에 또 뭐가 있었죠? 세탁실과 보일러실이 있었죠. 그래서 세탁실과 보일러실을 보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앞에 보일러 보이고 빨래 건조대 보이죠? 그리고 수전 이렇게 보이죠? 자, 여기서 보면 역시 아파트 단지 내 도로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보는 바라보는 거실 전경이 되겠습니다. 거실에서 창에서 보이는 풍경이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앞에 하나도 막혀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 제일 물론 이제 거의 끝단지에 올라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 옆에 삼백이십오 동과 삼백이십육 동이 끝단지지만 이쪽으로서는 이게 이제 삼백이십삼 동이 거의 끝단지라고 보면 돼요. 근데 조망이 다 트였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위에 올라와 있는 단점 치고는 조망이 잘 나온다. 그래서 시원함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이것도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파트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보이고 어, 앞에 서달산도 쾌청, 쾌청하게 잘 보입니다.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체적인 풍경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안방으로 가면 이런 동일한 구조죠. 앞에 붙박이장, 그리고 나가면 역시 베란다, 그리고 피난구가 있죠. 자, 베란다 창에서 바라보는 것도 역시 주방과, 아니, 거실과 마찬가지 그러한 풍경이 나옵니다. 앞에 피난구가 있고요. 자, 앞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게 안방에 가면 화장대. 화장대 보이고 수납 공간이 보이죠? 그리고 좌측으로 들면 뭐가 있죠? 옷장이 있습니다. 옷장. 자, 뭐, 불이 안 켜지죠? 아, 켜지죠? 자, 옷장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뭐가 있죠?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조와 세면대, 그 다음에 수납 공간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이제 안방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보입니다. 그 안방에 나가서 주방과 거실 이렇게 보이고요. 좌측으로 틀면 복도, 현관 가는 복도와 끝에 화장실과 우측에 두 개의 작은 방이 보입니다. 이상으로 삼백이십삼 동 중층 이 호 라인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